예. 지금 땅두릅 하나 또 캐볼게요. 저 길 쪽으로 그냥 빼버릴게요. 지금 참두릅을 또 캐고 있네요. 참두릅 또 캐가지고 땅두릅하고 같이 한쪽에 일단, 예, 길 옆에 일단 이제 빼놓겠습니다. 경사진 곳에 있는 야생 땅두릅 이것도 한번 또 캐보겠습니다. 바위가 많다 보니까 이거 천천히 좀 하겠네요. 지금 약간 경사져 가지고 이거 좀 좋은 자리를 일단 옮겨야 됩니다. 하여튼간 아주 아홉 개의 봉우리가 바위산으로 둘러싸여서 그런지 참 돌도 많고 바위도 많습니다. 거의 조금만 건드리면은 다 돌입니다. 예, 지금 또 올라오네요. 이건 몇 번에 걸쳐서 해야 되겠습니다. 그거는. 예, 지금 또 하나, 예, 또 켰습니다. 원래 이제 큰 둥치인데 지금 나눠서 합니다. 너무 많아가지고. 예. 이 땅두릅은 뿌리가 엄청 굵네요. 지금 나무 두께, 나무 두께 내보니까요. 지금 요거 좀 요 한 군데에서 한, 한 다섯 번 작업을 한 포크레인 들어야 됩니다. 지금. 일단 저쪽으로 한, 한 곳에 이제 모아놓고 이제 제가 하겠습니다. 이 경사진 데서 아주 이게 오랫동안 있다 보니까 굉장히 뿌리가 굵고, 아, 아주 약성도 뛰어나고, 제가 그 땅두릅 하얀 부분을 한 삼십 센티미터짜리를 제가 먹어봤는데, 쌈장에 찍어가지고 먹어봤는데 너무나 사각사각하고 맛있더라고요. 그건 제가 주술게요. 예. 뿌리가, 뿌리가 진짜 엄청나는데, 뿌리가. 그 나무 같은 것도 한번 캐버려야 되버렸네. 요 앞에 지금 나무처럼 보이는 게 땅두릅입니다. 땅두릅. 이것도 캐버릴게요. 그것도 얼마나 클지 모르겠네 또. 예. 다 뽑아 나올 때 뿌리가 깊게 박혀 있어가지고. 이거 다 땅두릅입니다. 땅두릅 뿌리 독활입니다. 예. 거의 이것도 일단 마무리가 되, 되겠네요. 털어가지고 돌하고 바위에 있는 거예요. 예.
저쪽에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. 지금 막 캔 야생 땅두릅 뿌리 독활을 지금 제가 저 차에다 실었는데 어마어마하네요. 우리 포크레인 사장님께서도 다른 거 다 보셨는데 이렇게 굵은 건 다 처음이랍니다. 어마어마합니다. 저 칡뿌리, 굉장히 큰 칡뿌리만 합니다. 아주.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잔뿌리도 엄청 많이 잘 발달되어 있고요. 이 몸체는 그냥 소나무 굵기만 합니다. 지금 이런 거 같은 것도 엄청나게 더 좋습니다. 굵습니다. 아주. 네, 요게 지금 야생 땅두릅. 이것도 이제 좋은 자리에 또 식재를 할 겁니다. 지금 독활 땅두릅 뿌리 한번 또 한번 캐보겠습니다. 예. 네, 들어 올렸네요. 이 뒤에 있는 거 좀 자리가 아주 애매하고 캐기가 어려운 거 한번 일단 한번, 한번 캐볼게요. 요것만 이제 마지막 작업 하겠습니다. 이번에 그 땅두릅 뿌리 독활 캐는 거는 어, 바위가 이제 굉장히 크네요. 바위가 커가지고, 어, 일단 저기 있네요. 한번 요 바위 제치고 바위 뒤에 있어서 좀 그 땅두릅이 성장하기도 좀 애매하고 하니까 제가 요 바위 치우고 어, 독활을 한번 캐보겠습니다. 어우, 바위, 예. 큰 바위가, 어우, 굉장히 큰 바위가 있었구나. 예. 어우, 그거 엄청 깊게 밖에 있었네요. 깊게 밖에 있었습니다, 아주. 요 바위, 이렇게 물길 맞는데 막은 데 쓰면 되겠네요, 강사장님. 요 바위, 바위. 혹시, 그, 물 흐르는데, 물길 뒤에 이 극지가 굉장히 많이 있네요, 보니까. 그것도 또 바위네, 또. 예. 아우, 그것도 굉장히 큰 바위가 있는 것 같네요. 근데, 근데 그 바위는 안 되면 저거만 캐버리고 저거 해버리죠. 땅두릅만 캐버리고. 바위가 굉장히 큰 것 같은데 또 이거 보니까. 이거 땅두리 이 독활 뿌리 이것만 캐고 일단 마무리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. 예. 바가지로 바꿔가지고 지금 포크레인 떼려고 합니다. 이거는 진짜 엄청 큰 것 같은데요. 아주 엄청 큽니다.
얼마나 오랫동안 커 있으면은. 아유. 예. 자, 거기다 또 하나 내려놨습니다. 여기 이제 마지막 작업 해야 되겠습니다. 하도 고난이도 작업이라. 아, 그건 아주, 어우. 지금 땅두릅 키가 거의 삼 미터 육박하는 것 같습니다. 예. 어휴. 예. 아, 됐습니다. 지금까지 땅두릅 뿌리 독활 캐는 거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. 그럼 제가 치울게요, 사장님. 예. 감사합니다.